아까 그 신경계 하는 일 중에 우리가 십이입처가 가장 관계 있는 것이 외부 자극을 인식하는데 십이입처가 제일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십이입처는 것이 외부에서 들어온 자극을 내 신경계가 지멋대로 판단해버린 게 십이입처거든요. 실상대로 못 보고 지멋대로 판단해버린 게 십이입처야. 그래서 이걸 외부 자극을 인식하는 통로를 우리가 정확히 한번 보자고. 안구에서 시각을 받아들인 거야. 시각 수용기야. 안구에서 시각 수용기가 있어. 이 나중에 자세한 거는 그림을 통해서 보기로 하고. 시각 수용기가 있어. 아까 이제 2번 뇌신경으로 들어가. 그래가 어디 갔습니까? 후두엽으로 들어갔다. 그죠? 후두엽으로 들어갔다고. 요게 통로야. 요게 통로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귀에 청각 수용기. 귀에 있는 청각 수용기가 8번 뇌신경 통해서 측두엽으로 들어갔다고. 요게 외부 자극을 인식한 거야. 이거 뭐 몇 번 몇 번까지 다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 여러분이 이거 내가 왜 설명하니까 결국은 감각기관을 가지고 뇌까지 들어가가지고 뇌에서 해석해가지고 진단대 판단을 해버린다고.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일부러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후각상피에 있는 거는 후각수용기 해가지고 1번 후각신경으로 들어가. 이 코에서 1번 들어가. 그래가지고 측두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저 미각은 미각이 두정엽으로 가고, 그 다음에 피부에 있는 이 촉각들은 전부 다 두정엽으로 간다고 아까 말씀을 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래가지고 이게 실상대로 들어가가지고 판단이 없이 그대로 봐버리면 부처님께서 12입처가 일체가 12처라는 말씀 안 하실 거야. 근데 이게 우리 멋대로 가서 딴 건 전혀 무시해보고 내에서 어느 해석을 해버린다고. 들어온 내용 가지고. 들어온 이것도 실제 내용이 들어온 것도 아닌데 신경에서 전달된 내용밖에, 신경에서 전달된 내용밖에 없는데 그걸 밖에서는 실상으로 착각을 하고 내에서 착각해버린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착각 속에 사는지 모릅니다, 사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이 적합 자극에 대한 말씀을 했는데, 이 적합 자극이라는 것은 아까 전에 우리가 감각기관이 인식할 수 있는 자극, 인식할 수 있는 자극을 적합 자극이라고 그랬다, 그죠? 적합 자극을 그랬다고. 그래, 이거는 아까 전에 우리가 요게 이 적합 자극을 받게 되면은, 감각기관에서 적합 자극을 받게 되면은 어떻게 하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활동전이라는 전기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활동전이 말만, 아니, 그 말, 보시면 활동전이, 이거 한 복창 합시다. 활동전이,
활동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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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앞으로 무지무지하게 많이 설명해야 되니까, 이거 모르면은 인식 과정을 모르니까 이거 이해하기가 엄청 힘듭니다. 이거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뭐 엄청 힘듭니다. 활동전이 이게 대학원 과정에서 나온 얘기예요. 생물학 대학원 과정에서 이걸 하려니까 나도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지금 막막한데 한번 한 대까지 해보자. 한번 한 시간이 걸리든 두 시간 걸리든지 해봅시다. 이게 이해가 돼야 십이입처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활동전이가 인식이 돼야만 어떻게 돼? 십이입처를 정확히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십이입처가 결국은 제행무상이고 제법무아구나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나마 지금부터 <clears throat> 만약에 눈에 소리가 들어왔을 때, 소리가 들어왔다. 눈에 소리가 들어왔다. 활동전이 일어나겠습니까? 아니나? 안 일어난다. 귀에 빛이 들어갔다. 활동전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난다. 활동전이가 일어났다는 것은 자극을 인식한다는 이야기야. 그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활동전이가 안 일어났다는 이야기는 자극 인식을 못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활동전이가 무슨 말이냐 하는 이야기야. 이걸 내가 설명하려고 하면 참말로 이거는 요번 오늘 안 되겠다. 안 되겠고, 다음 달에 와서 하자. 그러니까 요 짜김 다 하고. 자, 여기에 그림만 봅시다. 요게 나오는 그림. 요것만 하고 말자. 요 그림만 보고 말자. 요 그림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 수소를 그린 거야. 수소는 H자, H를 써놓고 위에 1 써놓고 밑에 아래쪽에 1 써놨어요. 왼쪽에다가. 에이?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요 컴퓨터 보이죠? 뒤로 가. 예. 보입니까? 나도 보이는데 뭐 젊으신 분들 안 보이겠나 돼. 그러니까 요거 밑에 이런 원자기호 1번이라는 뜻이고, 그냥 원자기호 1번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요 안에 핵 안에 들어가 있는 양자수하고 같다는 이야기야. 핵 안에 있는 요 입체수하고 같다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이 원자의 무게는 여기 다 결정한다고. 요거 있는 밖에 있는 요거는 가벼워 가지고 원자의 무게에 별로 영향을 안 미쳐. 그러니까 안 미치는 밖에 있는 요 도는 걸 원으로 요 백면 도는데 요걸 보고 전자라 그러고 안에 있는 걸 핵자라 그러는데 핵자 내에는 두 요소가 있어. 요게는 지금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는데 요거 두 요소가 있어. 하나 있는데 파란 거는 뭐라고 써냅니까? 중성자라고 해놨어. 그죠? 중성이라고 하는 와 중성이라고 했겠습니까? 중간에 있는 게니까 중성이야. 그러니까 오른쪽도 아니고 왼쪽도 아니야. 그죠? 딱 중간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로 표시해 있는 거는 전하가 양으로, 음으로 전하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야. 전하라는 말은 그 물질이 갖고 있는 전기의 양을 전하라 그럽니다. 전하라 그럽니다. 그러면 여기 밖에 뺑뺑 돌고 있는 거는 이거 지금 이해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활동전이 이해가 된다 하니까. 이 지금 요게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해가지고 전기적으로 딱 1대1이야. 그러니까 야는 중성이야. 그죠? 플러스 되는 거 하나, 전하 플러스로 전화된 거 하나, 마이너스로 전화된 거 하나, 딱 1대1로 딱 있으니까 뭐야? 전기적으로 중성이야. 전기 중성이야. 자, 그 다음에 요게 파란 거 하나 들어왔지만은 파란 거는 중성자, 야는 전기가 없어. 하나가 더 들어왔지만 전기 양은 어떻습니까? 똑같아. 플러스 되는 거 하나, 마이너스 하나, 전기 양은 똑같아. 근데 여기 파란 거는 무게만 더 늘어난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파란 게 두 개 더 들어왔어. 더 들어오니까 이거 전기는 또 전하는 변화가 없어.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하나 변화 없어. 그 대신에 무게만 처음보다 3배 더 늘어났어. 그죠? 자, 여기서 전기만 보자고. 무게는 우리가 지금 할 필요가 없어. 여기서는. 전기만 보자. 전기만 보자고. 요렇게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있을 때는 전기적으로 딱 중성이야. 그죠? 중성이야. 전기적으로 전하가 제로야. 근데 만약에 요 플러스를 핵 폭발해 들어서 뺏길 수가 없어. 밖에 도는 이게 하나 도망가 버렸다 하면은 안에 있는 건 뭐만 남아 있습니까? <coughs> 나도 급하긴 급한가 보다. 안에 플러스 있고 마이너스 있는데 <coughs> 이 마이너스가 밖으로 티 나가면 도망이 더 남는 거는 플러스밖에 없어, 그죠? <coughs> 그 물질은 전기적으로 중성이 있던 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도망돼 버린 게 이 물질은 플러스 돼 버린다. 그죠? 이해가 됩니까? <coughs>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밖에 없는데, 마이너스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거 마이너스가 하나 더 얻었다 그러면은 <coughs> 마이너스가 하나 더 얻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coughs> 마이너스 되겠죠. 마이너스 된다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여기에 Na 쓰는데 요거를 우리말로 별로 없습니다. 원어는 소디움이라고 하는데, 소디움이라고 부르고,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걸 나트륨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 Na. 소금의 구성 성분이 NaCl입니다. 그죠? 그 중에 소금 성분 중에 Na, 이게 Na는 11번이니까 11대가 요게, 요 빨간 게 11개, 파란 게, 요 플러스로 된 게 11개, 마이너스 되는 게 11개 있는 게 Na입니다. 이게 Na가 밖에 있는 전자가 뺏기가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잘 잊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Na는 밖에 있는 전자를 하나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 딱 평형을 이루고 있다가 마이너스 하나 잊어버리니까 플러스 돼버린다고. 전하가 플러스 된다고. 그러니까 전자를 하나 잊어버린 걸 우리는 이온이라고 그럽니다. 보통 때는 전기적 성분이 제로야. 0이야. 근데 전자를 하나 잊어버리니까 양으로 돼버린다. 그죠? 전하가 양전하가 돼버린다. 그러니까 양전하가 되면서 이온이 양이온으로 바뀌어버린다고. 그 이온을 누가 가져가느냐? 밖에 뺏어가지고 누가 가느냐? NaCl 아닙니까? Cl이 가져가 버리는 거야. Cl, 염소야. 염소가 그 뺏긴 염소를, 뺏긴 전자를 염소가 가져가 버려. 그래 염소는 전자를 하나 얻어버렸으니까 중간에서 마이너스가 더 얻었으니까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돼버린다. 음이온 돼버린다고. 음이온이 돼버린다고. 그냥 양이온, 음이온 이 개념을 잘 이해를 잘 해야 돼요. 그래야 다음 때 설명을 해도 여러분 안 헷갈립니다.
결국은 <clears throat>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밖에 돌고 있는 전자가 그 마이너스로 이래 그 전하가 되어 있는데, 이 마이너스로 전하가 되어 있는 게 안에 있는 숫자 안에 있는 플러스로 되어 있는 이 개수하고 똑같으면은 전기적으로 딱 중성인데, 제로인데, 이게 전자가 하나 잃어버리면은 상대적으로 안에 플러스가 더 많으니까 양이온이 돼버리고, 하나 전자를 하나 더 얻어버리면은 안에 플러스는 똑같은데 마이너스가 하나 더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음이온 돼버린다고. 음이온 돼버린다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이어서 여기까지 얘기했죠. 시간 다 되었어요. 자, 아까 세포막을 이야기를 했어. 세포막을 이야기를 했어. 세포막 이온을 통과시키겠습니까? 못 시키겠습니까? 아까 세포막 했잖아. 아까 노랑 있고 밖에 새파란 동글동글 있었고 이중층을 대가 있다 그래. 아까 내가 이야기를 했다. 물도 통과 못 한다 그랬다고. 못 통과 못 해. 그러면 이 이온들이 통과할 수 있는 통로는 아까 단백질이 통로 역할을 했다 그래요. 그 단백질 통로를 통해 가지고 이온들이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럼 이온 통로가 지멋대로 열리나? 어떤 자극이 있어야 열려요. 이 문도 저절로 열리는 거 아니고, 아니다. 자동문도 앞에 사람이 와야 자극을 줘야 자동문이 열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온의 통로도 어떤 자극이 주었을 때 열린다. 그 자극을 받아들이는 것도 누가 받아들였어? 그죠? 손, 볼펜 잡는 손, 단백질 수용체 역할을 한다 그랬다. 그죠? 수용체 역할을 탁 잡아버리면 요래 있다가 닫개가 있다가 탁 잡아버리니까 열려버린다고. 그래가지고 이온들이 통과한다. 통과는 어찌 통과하겠습니까? 물은 높은 데서 아래, 낮은 데 쪽으로 떨어진다 아닙니까? 농도가 굉장히, 이온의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 쪽으로 이동을 한다고. 여 지금 이온 서의 7개 있고, 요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이 문 열어놨다. 어디로 나오겠습니까? 이온들. 밖으로. 여기 농도가 높으니까 이리 나와버린다. 내가 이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뛰든지 뭐 뒤에 못 타라 이쪽으로 온다. 자, 그러한 개념을 알고 고마입시다. 시간도 됐고. 돼야 됩니까?
네. 시간.
더 할까요? 아니, 힘드는 거 없어요.
전체적인 결론 한번.
전체적인 결론은, 지금 전체적인 결론은 우리가 이 십이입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극이 몇 가지 어떻게 전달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전달되는 정확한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자극 전달하는 것은 누가 합니까? 신경세포들이 한다고. 신경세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어난 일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전기적 변화밖에 설명할 길이 없어. 이걸 가지고 1960년대 노벨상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앞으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 것은, 아까 제 자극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극에 대해 인식한다는 것은 활동 전이가 일어난다고 말씀드리다, 그죠? 그러니까 활동하는 전이가 일어나는 게 막을 통과를 해, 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변이가 어떤 전압의 변이가 차이가 일어납니다. 그거 따라 가지고 뇌까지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뇌에서 받아들인 것은 전이의 차이밖에 뇌에서 안 받아들이는데, 실제상 우리는 밖에 저 보살님 계신다, 저 교수 있다, 저 컴퓨터가 한다. 실제 받아들이는 거는 전기적 자극밖에 없어요. 나중에 그 과정을 다음 시간에 정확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정확히 뭐 정확하려고 하면 안 하려고 모르겠는데, 이게 정확하게 하려고 하면 뭐 한 달 좀 설명해, 한 일주일 좀 설명했는데, 그건 대충 그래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거 하기 위해서 조금 요거는 꼭 이해를 하십시오. 요거 왜 플러스 이온이 되고 왜 마이너스 이온이 되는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제가 다음에 활동 전이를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만 알고 계십시오. 알고 계십시오. 그 다음에 또 아까 제 자율신경에 반드시 조금 염두에 계십시오. 이걸 두야 왜 사띠를 해야 되는지 나중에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까 그 생명체들이 그 자신과 같은 종의 그 후손을 번식시킨다.
예, 예.
이제 그 부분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는 체세포 복제할 때 그 핵을 갖다가 이렇게 써야지만이 체세포 복제로다가 생명체가 탄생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잘 모르기는 하는데 그렇다면은 결국 핵이라는 것을 뭐 이렇게 만들어지거나 우리가 만들 수는 없는 거고 항상 조상이 있어야지 그 핵을 해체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예, 예.
아무리 체세포 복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그러니까는 범일 스님께서는 그게 이제 이게 그 <laughs> 그러니까 생명체가 탄생할 경우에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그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까지 생명체 탄생은 반드시 정자와 난자가 있어야 돼요. 네, 난자가 있어야 돼요. 그럼 왜 정자와 난자가 있어야 된다? 정자, 우리 사람은 46개의 염색체로, 아까 세포핵이 있었는데 그 안에 46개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근데 난자가 갖고 있는 염색체는 23개야. 그 다음에 정자가 갖고 있는 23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두 개 합쳐져 가지고 46개 만든 한 생명체 됩니다. 그러면은 체세포에 갖고 있는 세포핵은 몇 개냐? 46개 그대로 갖고 있어. 그 핵을 갖다 넣었을 때 개체 발생으로 갈 수가 있어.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체세포를 하나 내가지고 그 핵을 내가지고 한창 이 체세포의 핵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단계에 있는 난자에다가 심습니다. 그 인간 지금 아직 인공적으로 체세 모르겠 십몇 년 나도 지내가지고 모르겠는데 십몇 년 어떻게 모르겠는데 내 할 때는 체세포의 핵을 실험실 내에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개발이 안 됐습니다. 반드시 난자가 정자 만나가지고 정자하고 만나가 핵이 합쳐져 가지고 그때 활성화될 수 있는 그 시기의 난자에다가 체세포 핵을 갖다 심는다고. 그러면은 복제된 인간이 복제된 염소 뭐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오는데 그래도 같은 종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도 같은 종. 지난번 요번에 요 신문에 저 방송에 보니까 돼지 심장 이식 받은 사람 2달 만에 죽어버렸대. 된다고. 조직이 안 간다고.
살기 힘들어. 그러니까 보살님 말씀, 이거는 염색체 수준에서 우리가 논의를 해봐야 돼. 사람이 갖고 있는 염색체 수준하고 소가 갖고 있는 염색체 수준, 개가 갖고 있는 염색체 수준이 틀립니다. 염색체 수준이 이게 그 반턴 반턴씩 그 사람 같은 23개, 23개에서 이렇게 두 개가 맞댔을 때 한 개체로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지. 여기가 23개고 뭐 15개 온다. 웃긴 소리입니다. 그러다가 아랫분에 누가 강의를 하는데 일란성 쌍둥이는 정자가 두 개 들어가 일란성 쌍둥이 된다고 누가 텔레비 나와서 강의를 하다고. 뭐, 그건 도란 이야기거든요. 난자에다가 정자 하나 들어가가지고 이 세포 하나가 안 됩니까? 세포 두 개 딱 쪼개졌을 때 요것도 한 개체가 되고 요것도 한 개체가 돼버린다고. 그래가지고 일란성 쌍둥이 됩니다. 정자가 두 개 들어간 거 아닙니까? 정자가 들어가면 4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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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박이 몇입니까? 3, 4, 12, 3, 6, 18, 138개인데 그 개체 발생 뭐 할 수가 없지, 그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46개 있을 때야만 개체 발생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딱 갈라가 요쪽 세포에도 46개, 요쪽 세포에. 그러면 한 난자 아닙니까, 그죠? 그게 일란성 쌍둥이에요. 자, 더 뭐, any questions? 없습니까? 마치겠습니다.